센서는요, 지금 우리가 우리 저, 저 그 멜레시스 에이씨에스 칠오팔이라는 전류 센서 많이 쓰죠. 걔는 회사에서 제조한 다음에 튜닝을 완전히 다 해가지고 온 거야. 그러니까 calibration을 다 끝내서 온 거예요. 그래서 걔는 부품 스펙에 거의 맞아. 근데 얘네들은 안 그래. 그러니까 센서인 건 맞는데 calibration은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부품마다 약간씩 특성 차가 나거든요. 어, 왜냐면 생각해보면 여러분 보기에 부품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죠? 자, 그러면 내 팔이 전선이라고 치고 이 부품을 올려놓으면 전류가 흐르면 자기력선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바로 위에 있을 때랑 조금 위에, 위에 있을 때랑 당연히 다르겠죠. 어, 맞아. 그래서 뭐냐면 부착되는 기구물 구조에 따라, 구조에 달, 구조에 따라 얘가 응답, 그러니까 반응성이 틀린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내 이게 구리인데 천 암페어다. 근데 천 암페어는 똑같은 거잖아. 여하튼 간에. 그죠? 그러면 여기 있을 때랑 여기 있을 때랑 내 입장에서는 천 암페어로 똑같이 인식해야 될 거잖아요. 근데 센서는 출력이 전압 신호잖아요. 그러니까는 내가 특정 위치에 둔 다음에 천 암페어가 인식되도록 튜닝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calibration 작업을 해줘야 돼요. 여기까지는 다 이해하셨죠? 자, 그래서 요 있는 지그가 내가 머리를 싸매고 싸매고 만들어서 낸 아이디어로 천 암페어를 흘릴 수는 없잖아요. 연구실에서. 사실 삼백 암페어도 쉽지 않아요. 그러면 여하튼간에 삼백 암페어가 흐르면 주변에 자기력선이 흐르는 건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수치는 정확히는 알 수 없죠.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지금은 꺼져 있지만 좀 이따 이거 보여줄 거야. 그럼 전류를 흘리면 어떻게 될까요?
전류가 쭉 바뀌죠.
전류가 흐르겠죠, 우선은. 자, 그러면 봐봐요. 턴이 사백삼십육 턴이면 일 암페어 흘렸다 칩시다.
사백.
그러면 요 한쪽에 전류가 몇 암페어가 흐르는 걸까?
사백 암페어.
그치. 사백삼십육 암페어가 흐르는 거지, 등가적으로. 근데 얘는 구리선 위에 있는 게 아니라 위쪽 아래쪽 선이 있죠. 그러니까 자기력선의 영향을 두 배로 받아. 왜 봐봐요. 전선 전류가 요렇게 흐르면 자기력선이 요렇게 요렇게 생기죠. 그죠? 여기 하나가 있고 전류가 돌아서 아래로 흐르면 얘는 자기 또 아래에서 또 생기죠. 그래서 절, 자기력선이 두 배짜리가 돼요. 그래서 산술적으로 맞진 않겠지만 일 암페어를 흘리면 구백, 아니 팔백칠십이 암페어에 해당하는 전류에 의해서 유도된 자기력선을 모의하게 되는 거지.
그것도 지금 네 배 아니에요?
아, 그, 그럴 얘기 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직사각형으로 만든 거예요. 최대한. 그래서 약간 오차가 있어. 방금 좋은 질문했어. 오차가 있어요, 그게. 왜냐면 이상적이라고 하면 얘를 옆으로 쭉 늘려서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내가 손으로 감았다? 꽉 채웠잖아. 언젠가는 여러분 중에 한 명이 얘를 길쭉하게 한 다음에 천 턴 감아줄 거라고 기대하고 있어요. 나는 여기까지 한계였어. 더 이상은 못 걷겠더라. 우리 동환이가 열심히 웃는 거 보니까 언젠가 졸업하기 전에 천 턴. 자, 우선은 내가 근데 사백삼십육 턴 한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이 선정한 엠엘엑스 구일이공육이란 이 소자는 최대 측정 가능한 전류 레인지가 천 암페어까지거든요. 그래서 천 암페어 이상은 필요가 없어. 아, 그러면은 천 암페어 이상 측정할 수 있나요? 있습니다. 다른 제품군이 있어. 이거는 나온 지가 꽤 된 놈이야. 나온 지가 됐으면 후졌나요? 아니야. 차량용이야. 차량용이고 시장에서 엄청 오랫동안 쓰이고 있고, 내가 전에 다닌 회사에서 테슬라에 납품했던, 그때 배웠지. 어깨 너머로 안 알려주길래. 그래서 학교에 와서 간이긴 하지만 요 툴을 샀어요. 요거는 피티씨 공사라는 툴이에요. 녹화 얼마나 할 수 있니?
괜찮아요.
음, 피티씨 공사라는 툴이고 프로그램 깔기가 좀 귀찮더라고. 자, 우선은 툴이 두 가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끌게. 요 모니터 잠깐만 해줘. 마, 이거 바탕화면에 멜레시스 프로그램, Programmable Toolbox라는 툴이 있어요. 모두 보셨죠?
음,
얘를 실행하면 요 창이 떠요. 이렇게. 자, 그런데 요거는 피티씨 공사의 엠피티라는 툴이에요. 툴이고 여기 보면 엠엘엑스 구일이공육이라고 뭐 떠 있죠. 요거 이게 아까 없었던 거야.
음,
요거는 우리가 이거 샀을 때 업체에서 따로 설치 파일을 줬어. 따로 설치하라고.
음.
나는 그게 이제 좀 윈-, 공개돼 있을 줄 알았는데 공개 안 해. 그건, 그건 공개가 안 돼 있어. 이 엠피티 툴만 공개가 되어 있고 여기 설치되어 있는 이 소자에 대한 어떤 업-, 패치? 그거는 공개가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내일 진학이가 한 번 더 요청을 해봐. 왜냐면 이거는 이천십이 일 년도 버전인가 그래요.
음.
이거 분명히 그 사이에 업데이트가 있거나 뭔가 새로 나온 게 있을 거야. 네, 보고 했다고 치고. 자, 그럼 화면이 이렇게 떴죠?
음.
그죠? 자, 그러면은 연결이 정상적으로 됐는지 알려면 피티씨 공사를 실행을 해야 돼요. 위에. 실행했죠?
네.
자, 그러면 커서를 요거 정상 실행되고 커서 테스트 프로그램 누르라는 건 아니죠? 여기 올려놓으면요, 밑에 잘 보면 피티씨 공사 커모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적혀 있죠. 요게 떠 있으면 얘가 피씨에서 정상적으로 인식한 거야. 이게 안 뜨면 확인해 보세요. 전원이 꺼져 있다든가 유에스비 케이블이 빠져 있는 거예요. 얘는 연결이 여기 유에스비 케이블이랑 여기 파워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됐다고 치고, 자, 장비가 이상하다고 느끼면 테스트 프로그래머 누른 다음에 스타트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은 쪼르륵 뭐 테, 지가 테스트하고서는 패스 뜨죠. 그럼 장비가 이상이 없는 거야. 여기까지는 다 알 수 있는 거고. 자, 그럼 여기서 끕시다. 중요한 건 요 밑에 요 메뉴예요. 구일이공육이란 요 메뉴를 누르시면 뭔가 띠리릭 하고 창이 뜨는데, 요게 아마 버전 때문에 뜨는 것 같아요. 요건 한번 확인해 봐야 돼. 자, 일단 Y 누릅시다. 누르면 여기 창이 하나 떠요. 요렇게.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나도 인쳐야 되는데. 이제부터는 우석이도 잠깐. 전원 있죠? 전원 여기 빨간색, 검정색 위치 확인하시고, 연결된 포인트 기억해. 빨간 게 바깥쪽이야.
음.
검정 게 안쪽. 저항 하나 있고, 저항은 왜 넣냐면 얘를 전류 소스로 써야 되거든요. 저항 성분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약간의 장비 보호랑 전류 소스의 전류, 전류 저항이야. 여기다 이거 전압 걸면 여하튼 전류가 흐를 거니까. 그죠? 요거 위치 기억해 주세요. 요거
이게 안 나오죠.
어?
안 보여.
있나?
전기가
어. 요렇게. 아이고 씨.
어딨어?
헷갈리면 안 되니까. 자, 요, 요까지 기억했죠? 나중에 요거 사진, 사진 좀 찍어, 진하게는.
네.
요거 잠깐 뺄게요. 자, 요 안에 보시면 아이고, 종이 하나랑 이게 보드 하나 꽂혀 있어요. 잘 보시면 요 피씨비 잘, 요, 요 아이씨 위치를 보면 지금 우리는 뭐 전문 튜닝이 아니기 때문에 이 벽에 붙였을 때 요 센터에 오도록 맞춰놨어 다. 근데 이거 뭐 누가 잡아주는 애가 없으면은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종이, 지금 겨울이라서 이게 안 붙어 있는데 양면 테이프라도 붙어요. 꽉 누르면 얘를 지금은 그냥 간단하게 끝에다가 붙여요. 그냥 안쪽으로 쑥 넣어서. 그 다음에 종이로 흔들리지 않게 이렇게 되면은 옆에서 봤을 때 봤을 때 피씨비가 고정이 됩니다. 그죠? 그래도 이 케이블 만지면 움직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 스폰지 조그만 거 요거를 요 피씨비 위에다가 아이고 어, 이렇게 꽂아줘요. 들뜨지 않게. 아, 이게 우리 과제할 때 가끔 한두 개 만드는 거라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되면은 준비가 끝난 거야. 여기까지는 다 이해하셨죠? 자, 그 다음에 요 메뉴 봅시다. 메뉴. 여기 보시면 메뉴가 일곱 개가 있는데 절대 건드리면 안 될 게 칠 번이야. 칠 번은 락을 걸고 나면 두 번 다시 프로그래밍이 안 됩니다. 수정도 안 돼요. 그냥 끝이야, 거기서. 양산할 때 쓰는 거예요. 우리는 건들면 안 되고. 자, 일 번, 일 번. 요거 일 번. New device 누르시면 이 번 메뉴로 넘어가요. 지금 뭐 별, 별, 별거 없이 넘어갔잖아요. 다른 소자 꽂혀 있으면 다르다고 띵 이게 에러 떠. 지금은 엠엘엑스 구일이공육 소자, 소자만 있어. 지금 우리는. 우리는 있고 얘도 지금 돼 있고. 자, 그러면 맨 처음에는 얘가 꺼져 있어야 돼. 영.
음.
자기가 없는 상태. 여기 이에 emulation 포, 포지션 원은 옆에 여기에요. 요거 오십 퍼센트라고 된 거. 자, 우리 에이씨에스 칠오팔 잘 기억해봐요. 양방향 전류 센서 출력 전압이 몇 볼트지? 이 점 오 볼트잖아요.
네.
그치? 쓰는 사람은 알지?
네.
이 점 오 볼트야 지나가.
네.
그래서 오십 퍼센트야. 자기 전원의 오십 퍼센트 위치. 다 이해했죠? 고기를 튜닝하는 거예요. 눌러서. 지금 보이진 않지만 뭔가 튜닝이 된 거야. 현재 조건에서 오십 퍼센트를 잡았어. 자, 그 다음에 삼 번은 뭐냐면 구십 퍼센트. 양방향이기 때문에 십 퍼센트로 가거나 구십 퍼센트를 할 수 있는데 이 툴은 구십 퍼센트 위치를 잡아, 맨 처음에. 자, 그러면 문제가 뭐냐면 얘는 내가 찾아놨는데 전원에서 영 점 팔오 암페어 정도 여기서 흘려주면 얘 자기, 얘가 측정 가능한 자기력의 구십 퍼센트 위치에 튜닝을 해줘. 그래서 지금 영, 요거 미세 조정이 안 돼서 영 점 팔육 정도 떠요. 지금 보시면 여기에. 그죠? 요 상태가 요, 요 지금 봉지에 있는 요 소자의 구십 퍼센트야. 얘를 누르면 팔십구 점 육팔 육 어쩌고 뜨죠? 여기 인식을 한 거예요, 지금. 자, 그 다음에 얘를 끄고 다시 포지션 일 체크. 포지션 일이니까 꺼야 돼. 오십 퍼센트 위치라서. 얘를 하면은 이렇게 띡 잡혀 다시. 그죠? 그러니까 이게 이 코드가 이 회사에서 이 칩을 초기화하기 위해서 가운데 올렸다, 가운데 이런 식으로 몇 번 해보는 거야 지금. 그 다음에 오 번은 우리 두 번 다 합니다. 한 번 더 구십 퍼센트 위치를 잡고 포지션 이를 해요. 그러면 최종 튜닝된 게 나와. 그 다음에 값이 이상하면 다시 누를 수 있는데 보통은 두 번은 안 눌러요. 여기서 끝내고 육 번 프로그램 하면 초기화가 된 거예요, 한 번. 자, 그러면 얘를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여기가 measure, measure를 눌러요. Measure. Measure 누르신 다음에 repeated mean function 요거를 켜요. 켰죠? 그 다음에 우리 롬에다가 쓴 상태이기 때문에 ROM output 눌러. 그러면 현재 출력값이 나와요.
이 점 오 볼트.
잘 보면 이 점 오 볼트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죠?
네.
자, 그러면 얘로 저는 갑자기 팍 올라갔죠? 근데 사 점 오 정도 나오죠.
네.
자, 이거를 좀, 좀 이해해야 되는데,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소자는 영에서 오 볼트까지 칠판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자, 잠깐만. 여기서 잠깐만 멈추고. 오 볼트, 이 점 오 볼트. 쟤는 양방향이야. 단방향 센서가 없어. 무조건 양전류만 측정해. 뭐야? 어. 잡고 있어.
하고 있어요.
어. 자, 해서 쟤는 기본적으로 이 점 오 볼트가 나오고 걔가 아까 전에 오십 퍼센트라고 지칭한 위치야. 그리고 최대로 오 볼트, 최대로 영 볼트까지 출력이 나오는데 이 전원 쪽의 끝부분은요, 대부분 비선형 영역이거든요. 아, 쟤도 구십 퍼센트까지 보장해줘, 선형 영역은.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오 볼트에서 구십 퍼센트가 어딜까요? 사 점 오.
사 점 오.
십 퍼센트는 영 점 오. 그래서 제가 오십 퍼센트에서 한번 체크하고 구십 퍼센트에서 한번 체크하고 다시 오십에서 체크하고 다시 구십에서 체크, 두 번 체크한 거지. 그걸로 calibration 한 거야. 그래서 쟤는, 쟤는 한번 측정한 건데 이백, 우선 알겠죠? 해서 저 이제 쟤는 제 센서를 쓰면 뭐냐면 추적 전압이 사 점 오 볼트 이상 나오면 그때 선형 영역이 아니라 비선형일 확률이 높고, 그러면은 끄고, 아주 단순하게 생긴 구리바가 하나 있습니다. 그죠? 눈치채겠죠? 이게 우리가 측정하고자 하는 어떤 기구물인 거지. 전류가 흐르는. 그죠? 하고 뒤에 케이블 연결돼서 얘 파워, 얘는 오십오 볼트에 오십오 암페어가 나와요. 얘는. 그죠? 여기까지 다 이해하시죠? 자, 그러면 동작 중에도 불구하고 얘를 잠깐 떼서 나중에 여기 환경 좀 잡아. 너무 멀다 얘가.
네.
테이프 같은 거 누가 좀 갖고 와볼래요? 여기 테이프가 고정용이에요. 자, 임시적으로.
중간 정도 사이즈면 될 거야.
음. 캡톤 테이프. 어.
뭔데?
어.
아,
누, 누가 좀 나 좀 잘라줘라. 한, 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죽어줘야지. 자기 거.
아, 응.
됐어요?
어. 일로 와봐. 너 저기 누가 이거 내가 잡을 테니까 한 바퀴 뺑그레로 붙여. 딱 흔들리지 않게. 어.
됐어.
자, 음.
땡.
자, 우선은 우리 연구실 중에 연구실에 백 암페어나 삼백 암페어짜리 파워 없어요.
네.
그죠? 근데 우리가 이 튜닝한 얘는 몇 암페어인지 몰라. 모른다고 하자.
음.
그러면 얘는 오십 암페어가 흘러. 그죠? 자, 내가 돌려서 전압 높이면 전류가 흘러요.
음.
자, 쟤, 쟤, 쟤 잘 봐.
음.
여기 초기화하고, 초기화하고, 아, 이거 확대 못하나? 어, 확대되네. 잠깐만. 이거.
완전
자, 지금 이 점 오에서 거의 가만히 있죠?
완전 저거는
이 점 오에서.
음.
자,
그래, 저, 저, 저 줘봐, 출력 보낸다.
이, 이 전원의 출력 전류를 믿읍시다. 이거 오차가 이걸 떠나서 믿읍시다. 자, 이거 내가 전압 올려서 최대 올려볼게요. 씨씨 걸렸죠, 지금. 풀어서 오십 암페어 맞춰볼게. 오십에. 이 오차가 있지만 얘가 미-, 맞다고 가정하는 거야, 지금. 자, 그러면, 아이고, 전압이 부족하네. 예.
오십 암페어로 있죠. 자, 오십 암페어일 때 어디가 고정됐지? 여기가?
삼 점 영사.
잘, 잘 안 보이니까 다시 한번 클리어 할게요.
삼 점
그냥
삼 점 일?
삼 점 영오.
클리어하면 지금 읽어드리는 값 나올 거야.
삼 점 영오.
한 거의
삼 점 영오. 영사오.
삼 점
오네.
영오인 것 같아요.
음.
그죠? 삼 점 영오. 자, 그러면 얘 잠깐 그 빨간 버튼 끈 거예요. 자, 오십 암페어 넣었을 때 삼 볼트 나왔죠.
네.
그러면 칠판으로 다시 갑시다. 이때 이 점 오 볼트 나왔죠.
네.
그죠?
네.
확실히 우리가 만약 오십 암페어라고 하면 지금 삼 점 영오니까 거의 삼 볼트 나온 거야. 그죠?
네.
그럼 쟤는 대충 알겠죠? 오십 암페어당 영 점 오 볼트야.
음.
오십 암페어당. 그러면은 삼 점 오 볼트면 백 암페어, 사 볼트면 백오십 암페어, 사 점 오 볼트면 이백 암페어.
네.
밑으로는 동일해. 그래서 결과적으로 저놈은 추정컨대 플러스 마이너스 이백 암페어짜리야. 내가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거는 사 점 오보다 큰 거는 좀 더 올라가겠지만, 제, 쟤도 뭐 출력이 사 점 오부터 안 나오는 아니고 사 점 사 점 칠 나오잖아요. 근데 거기는 이제 약간 외 영역이라는 거지. 왜냐하면은 저 소자의 출력 특성이 오 볼트까지 보장되는 rail out, rail in, rail out 이런 용어인데, 이렇게 아웃풋이 전원 레인지 끝까지 가서 쓸 수 있는 놈들 이라는 말은 없어, 데이터 시트에. 그러므로 이쪽은 우리가 폴트 조건이라고 보는 거야. 쉽게 얘기하면 값이 나오지만 믿을 수 없다 이거지. 그래서 유효한 범위만 놓고 따지면, 굳이 유효한 높은, 높, 높, 범위만 하면 정확히 믿을 수 있는 건 이백 암페어짜리. 좀 더 높으면 아마 잘하면 이백오십 암페어까지도 갈 것 같은데 분명히 끝까지 안 갈 거니까 높아봐야 한 이백이십, 이백삼십? 근데 그건 모른다 치지만 요건 확실한 거지. 그래서 쟤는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백 암페어짜리. 아시겠죠? 어, 이렇게 해서 저 홀 이펙트 전류 센서의 튜닝은 이렇게 해주는 거야. 또 기억이 내가 또 확 날아가면 또 하는데 시간 많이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 나중에 전류 센서 하면은 저거 쓰면 돼. 제가 절연도 되고 센서 속도가 칠십 킬로헤르츠인 데다가 차량용 등급이고 온도 특성 잘 안 받고, 차량용은 온도 레인지가 굉장히 넓어요.
음.
마이너스 오십에서 뭐 백이십오 도 막 이래. 차량용 등급이야. 등급이고 회로 복잡하나요?
C, 큐,
되게 간단하죠. 쪽, 조그만 보드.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으니까 여기까지.